안녕하세요. 룰루랄라 수민TV의 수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이 또 아닌 고모네 놀러와 있는데요. 근데 오늘의 컨텐츠 저밖에 없으면 심심하죠. 그래서 제 사촌 동생 이지호 씨.
안녕!
자, 유튜브 찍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저도 유튜브 찍어요. 안녕.
구독자가 7명이나 늘었네요. 근데 저는 아직 4명이에요. 구독 많이 눌러주면 꼭.
제가 한번 그 두 구독을 7명인지 진짜 보여주겠습니다.
야, 내 거 찾아서 구독 좀 눌러줘.
뭐?
내 거 찾아서 구독 좀 눌러줘.
어떻게?
여러분 잠시만요. 찜이다. 야, 이거 일단 영상 찍고 있어.
여러분, 지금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여러분, 랄라룰라의 수민이 동영상에 바로 지금이 11시, 아니 11시 몇 분이지?
랄라랄라 수민TV.
11시 몇 분이에요. 지금.
이수민? 이수민? 오, 이 사람도 이수민인가 보다.
<laughs> 여러분, 근데 저희가 오늘은 수민이 누나하고 하루에 시간을 보내볼 거예요. 근데 아쉬운 건
저희가 빨리 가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컨텐츠를 찍어야 돼서 여러분 빨리 끝나도 이해는 해주세요.
여러분, 빨리 끝내도 그래도 저희 영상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근데 조금 저도 아쉬운 게 누나가 빨리 가고 저는 여기서 자요. 여러분, 근데 여기가 혼자의 집도 아니고 미나미 이모의 집이에요.
미나미 이모 모르죠. 여러분, 저희 고모네 집입니다. 얘한텐 이모죠. 자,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오늘의 컨텐츠는 아까 못 쓰게 했죠? 바로 지호와 함께하는 대답해요 컨텐츠입니다. 자,
대답해요 컨텐츠는
지금 여기서 몰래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세요.
크게 들으시고 싶은 분들은 이어폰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폰? 누가 온 것 같은데? 근데 누가 온 거 같아? 자, 여러분, 이제 저가 지호한테 물어보면 지호가 대답해줍니다. 자, 여러분, 일단 문을 좀 닫고 할게요. 목소리가 크게 들리면. 자, 첫 번째 문제. 자, 제가 지호한테 물어보는 거죠. 자, 여기다 세워놓자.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호는 몇 살이에요?
저는 제 생일 때 태어나서 8살이에요.
자, 이제 8살이 됐고 이제 저는 9살이 됐답니다.
자, 아우, 누나는 부럽네요.
자, 그 다음 지호님은 어디 학교에 다니나요?
송천초등학교 미아 1탄입니다. 사랑해요.
<laughs> 많이 거기 놀러와 주세요. 지호 친구들.
안녕.
안 돼.
아니, 일단 하자.
나는 화계초등학교.
일단 하자.
그래.
자, 같이 영상 찍어줘, 현웅이도.
안 돼요.
출연
못해요.
안 돼.
안 돼?
출연 못해요.
현웅 일로 와. 예. 현웅이 누나.
언니 아까부터 이렇게 애교 뭐라?
누나, 언니 술 먹었지.
술.
언니 술
먹으면 술 취한다. 누나, 근데 누나 방 되게 좋더라.
응?
진짜 언니 누나
텐트 햇반. 자, 그 다음 문제. 네. 지호는 몇 반이에요?
저는 1-4반.
1학년 4반인가 봐요. 저도 1학년 때는 4반이에요. 언니 몇 반이었어?
몰라, 언니 기억 안 나. 언니는 초등학교 1학년이 9년 전이야. 아니야, 9년 아니고 10, 지금 몇 살 지호?
10년 전?
나 8살.
8살?
9살.
언니 21살. 언니 13년 전이야.
우와.
현웅아 이거 안 돼. 아래층 시끄러워요.
자, 그 다음 문제.
이거 네, 아래층 시끄러우니까 튀기지 말고.
지호는 가족이 몇 명인가요?
저는 가족이 엄마, 아빠, 저라서 3명이에요.
알지?
아. 저는 4명. 동생이 있어요.
근데
바로 저기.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 돼.
저기 이렇게 핑크색이랑 그게 형이랑 동생.
현웅이랑 친구예요. 생일은 언제인가요?
제 생일은 아쉽게도 지났지만 2월 27일입니다.
아, 2월 27일이군요.
토요일.
제 생일은 다음 주에 저 영상을 찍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제 생일 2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아, 어쩔 수 없게 제 생일 공개할게요. 11월 6일 금요일이죠.
일로 와.
참 밤도 빨리 가네요.
지금은 3월
사촌 동생. 현웅, 아니, 현웅 인사.
이번엔 지호가 아닌 저한테 물어보세요. 수민이한테 물어보세요입니다.
그거는 제 영상에서 한번 봐주세요. 안녕.
현웅이 몇